안녕하십니까. 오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때를 따라서 아름답고 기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은 전도서 3장 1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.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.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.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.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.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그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. 우리 인생은 정말 아름답습니다. 또 때를 따라서 아름답습니다. 봄에는 꽃이 펴서 아름답고 여름에는 녹음이 우거져서 아름답고 가을에는 단풍이 우거져서 아름답고 또 겨울에는 하얀 눈이 소복히 내려서 아름답습니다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. 유년기는 유년기대로, 또 청년기는 청년기대로, 중년기는 중년기대로, 노년기는 노년기대로 모든 삶이 아름답습니다. 그러나 모든 사람들에게 그 아름다움을 주셨지만 그 모든 사람이 그 아름다움을 즐기는 것은 아닙니다. 그 아름다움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사람입니다. 어떤 사람이 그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을까요? 그것은 죽음을 인식하는 사람입니다. 우리의 죽음의 때가 있고 그 죽음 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 현재를 즐거워하고 아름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때가 아름다워질 수가 있습니다. 솔로몬은 하나님을 인식하고 젊어서는 살았습니다. 그러나 중년기에서 노년기로 넘어갈 때 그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. 죽음을 잊어버렸습니다. 그때 그는 진정한 아름다움, 즐거움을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죽기 직전에 비로소 죽음을 인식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생각했을 때 다시 잠깐이나마 그 아름다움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가 우리 인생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누리려면 우리 인생이 짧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언젠가 죽어야 된다는 것, 아침 안개처럼 아침 이슬처럼 쉽게 있다가 사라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그 잠깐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입니다. 그러나 또한 그것이 허무하지 않은 것은 그 죽음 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이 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죽음을 인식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인식하며 우리가 잠깐 아침 이슬처럼 또는 아침 안개처럼 살다가 사라지는 우리 인생을 정말 아름답고 즐거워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